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저녁 여섯 시에 퇴근하는 거, 우리에겐 정말 너무나 익숙한 공식이죠. 근데요, 이게 과연 지금도 우리에게 최선의 방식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 고정관념을 한번 깨보려고 합니다. 일의 효율과 삶의 질, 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제도, 바로 선택적 근로시간제에 대해서 아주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질문에 음, 글쎄요 하고 고개를 갸웃하실 거예요. 특히 프로젝트 중심으로 일이 확 몰렸다가 또 한가해지는 그런 팀이라면 더더욱 공감하실 겁니다. 마감일 직전에는 뭐 야근이 당연한데 일이 좀 없을 때는 괜히 사무실에서 눈치 보면서 자리를 지켜야 하는 그런 상황이요. 다들 한 번쯤은 겪어보셨죠?
네, 바로 이 지점이에요. 업무량은 파도처럼 밀려왔다 쓸려나가는데 근무 시간은 댐처럼 여덟 시간으로 꽉 막혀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바쁠 때는 번아웃이라는 홍수가 터지고 한가할 때는 무력감이라는 가뭄이 찾아오는 겁니다. 이게 사실 실제로 한 기업이 정말 심각하게 겪었던 고민이기도 하고요.
자, 그렇다면 이 오래된 문제를 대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그 해답은 이미 우리 근로기준법 안에 딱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주 자세히 들여다볼 바로 이 제도 말이죠.
근로기준법 제오십이 조에 명시된 선택적 근로시간제. 말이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아주 간단해요. 정해진 총 근무 시간만 채운다면 언제 출근하고 언제 퇴근할지는 근로자가 직접 자율적으로 정할 수 있게 하는 제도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우리 회사에는 어떤 방식이 맞을까요? 이 제도는 크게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첫 번째는 완전 자율형 모델입니다. 말 그대로 출퇴근 시간을 완전히 개인에게 맡기는 거죠. 연구개발이나 디자인처럼 혼자 고도의 집중이 필요할 때 아주 딱 맞는 방식이고요. 두 번째는 코어타임 모델인데요. 예를 들어, 자, 우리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무조건 다 같이 일하는 시간으로 정합시다. 이렇게 약속된 시간을 정해두고 그 외에 나머지 시간은 자유롭게 쓰는 방식이에요. 자율성과 협업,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아주 똑똑한 모델이죠.
이 제도가 좋아 보인다고 해서 그냥 자, 우리 내일부터 합시다. 이렇게 바로 시작할 수는 없겠죠. 법적으로 반드시 챙겨야 할 핵심 요소들이 있거든요. 지금부터 하나씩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모델을 한번 그려볼까요? 일주일 총 근무 시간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요일에 일이 많으면 바짝 집중해서 아홉 시간, 화요일엔 열 시간 일하고 대신 금요일엔 네 시간만 딱 채우고 오후 일찍 퇴근하는 거죠.
하루 여덟 시간이라는 틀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걱정이 드실 수도 있어요. 아니, 다들 너무 자유롭게 일하면 협업은 어떻게 해요? 바로 그럴 때 필요한 해답이 이 코어 타임 모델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우리 모두가 함께 모여서 회의도 하고 소통하는 집중 협업 시간으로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앞뒤 시간은 각자 자기 리듬에 맞춰서 자유롭게 활용하고요. 정말 영리한 균형점 아닌가요? 이 제도를 성공적으로 우리 회사에 딱 안착시키려면 가장 중요한 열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서면 합의예요. 회사와 근로자 대표가 투명하게 약속을 문서로 남기는 거죠. 이 합의서에는요, 누가 이 제도의 적용을 받는지, 근무 시간을 정산할 기간은 얼마로 할지, 총 몇 시간을 채워야 하는지, 그리고 필요하다면 코어 타임은 언제인지까지 이 다섯 가지 핵심 사항이 아주 명확하게 담겨 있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신뢰의 첫걸음입니다. 자, 이론은 이쯤 하면 충분한 것 같고요. 그렇다면 현실에서는 과연 어떨까요? 이 제도를 도입한 기업들이 실제로 어떤 놀라운 결과를 얻었는지 그 생생한 이야기들을 한번 만나보시죠. 첫 번째 주인공은요, 한 광고 플랫폼 기업입니다. 이 회사의 가장 큰 고민은 프로젝트에 따라서 업무량이 롤러코스터를 탄다는 거였어요. 일이 엄청 많았다가 또 갑자기 한가해졌다가. 그런데 근무 시간은 늘 똑같이 고정되어 있었던 거죠. 바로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이 회사의 가장 큰 문제는 뭐였냐면 실제 일하는 방식이랑 딱딱하게 굳은 근무 시간 사이에 미스매치가 있었다는 거예요. 일이 몰릴 땐 어쩔 수 없이 야근을 하는데 일이 없을 때도 억지로 여덟 시간을 채워야 하니까 당연히 효율이 뚝뚝 떨어질 수밖에 없었겠죠.
근데 결과는요, 단순히 야근이 좀 줄었다 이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직원들한테 자율성을 믿고 맡겨주니까 직원들은 회사에 신뢰로 보답했어요. 비효율과 번아웃으로 가득 찼던 회사가 자율과 효율을 존중하는 문화로 완전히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스케줄 조정 하나가 조직 전체의 체질을 바꾼 셈이죠.
두 번째 사례는 한 화장품 소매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정말 좋은 인재를 뽑아도 자꾸만 그만두는 높은 이직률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 경직된 구에서 이 근무 방식이 인재를 붙잡는 데 가장 큰 걸림돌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 특히나 워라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젊은 직원들이 계속해서 회사를 떠났던 거죠. 결과는 이 숫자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이 제도를 도입하고 나서 이 회사의 이직률이 무려 십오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회사에서 직원들에게 일과 삶의 균형이라는 선물을 주니까 직원들은 회사에 남는 것으로 보답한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 머릿속에 여러 가지 질문들이 떠오르실 겁니다. 그래서 연장근무 수당은 어떻게 되는 거지? 라든지 쉬는 시간은 제대로 보장되나? 같은 아주 현실적인 질문들이요. 도입하기 전에 반드시 체크해야 할 중요한 사항들을 짚어드릴게요. 아마 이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매일매일 일하는 시간이 다른데 연장근로수당은 대체 어떻게 계산해야 하는 걸까요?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열 시간 일했다면 이 시간치는 무조건 연장수당을 줘야 하는 걸까요?
정답은 아니다, 입니다. 핵심은요, 하루하루를 보는 게 아니라 정산기간 전체를 기준으로 본다는 거예요. 한 달 동안 총 백칠십 시간을 일하기로 약속했다면 하루에 열 시간을 일하든 열두 시간을 일하든 그 자체로는 연장근로가 아니에요. 월말에 최종적으로 딱 정산해보니 총 백팔십 시간을 일했다? 그때 그 초과된 열 시간에 대해서만 연장근로수당을 지급하면 되는 겁니다. 훨씬 합리적이죠?
근데 이런 걱정도 들 수 있어요. 자율성을 준다는 이름 아래 혹시라도 과로를 방치하게 되는 건 아닐까? 근로자의 건강을 지켜줄 최소한의 안전장치는 없을까? 물론 있습니다. 법은 아주 중요한 안전장치를 마련해뒀습니다. 만약 정산기간을 일 개월 넘게 좀 길게 설정한다면 퇴근하고 나서 다음 출근까지 반드시 열한 시간 이상의 연속된 휴식 시간을 보장해줘야만 해요. 근로자의 건강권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보호 조치인 셈이죠.
결국 이 선택적 근로시간제라는 건요, 단순히 출퇴근 시간을 바꾸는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우리는 당신을 믿습니다라는 신뢰의 메시지고요. 비효율을 걷어내는 효율의 도구이고 또 훌륭한 인재를 우리 회사에 붙잡아 둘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남겨두고 싶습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의 팀에 더 유연하고 자율적인 문화가 주어진다면 과연 어떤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릴 수 있을까요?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